라야와 마지막 드래곤 요약해보겠습니다. 500년 전 드래곤과 인간은 평화로운 세계 카만드라에서 모든 생명이 화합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마법의 동물 드래곤과 함께 말이죠. 그런데 드룬이라는 영혼이 없는 전염병 같은 것이 온 세상을 물들입니다. 생명을 흡수해 돌로 만들어버리죠. 드래곤들도 함께 대항해보지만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드래곤인 시수가 마법의 힘을 보석에 모아 드룬을 물리쳤죠. 모든 사람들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드래곤만 제외하고 말이죠. 모든 사람들이 남은 마법 보석을 차지하려고 싸웁니다. 카만드라는 이제 여러 부족으로 나뉘고 말죠. 여기까지가 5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현실로 돌아와 한 여자가 수상한 복장을 하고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어딘가로 숨어 들어갑니다. 아마 그 마법 보석을 훔치려는 것 같습니다. 여러 장치들을 지나 목표물에 도달하지만 그곳을 지키던 경비에게 걸리고 맙니다. 싸움에서 역시 상대가 재지 않고 지지만 이 모든 것이 테스트였습니다. 경비는 보석을 지키는 심장의 족장, 그리고 여성은 그의 딸인 라야였습니다. 사막에 사는 용병 집단인 꼬리, 물 위에 세워진 큰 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발톱, 추운 대나무 숲에 사는 도끼를 쓰는 척추, 큰 고양이를 타고 다니는 암살 집단인 송곳니, 그리고 라야라는 주인공이 사는 심장, 이렇게 모든 부족이 드래곤의 몸에 일부를 따서 이름을 짓고 삽니다. 그리고 심장 족장의 초청으로 모두 모이죠. 딸에게만은 분열된 세상에서 살게 하지 않기 위해 모두를 모았습니다. 분위기가 냉랭하지만 송곳니 부족의 공주 나마리와 금세 친해지며 분위기가 한껏 누그러집니다. 나마리는 시수가 강 어딘가로 떠내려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전설이 담긴 두루마리를 보여주며 이 시수, 즉 마지막 드래곤의 형상을 탄 목걸이를 라야에게 선물하고 라야의 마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라야는 보석이 숨겨진 곳에 나마리를 데려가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보석을 얻기 위한 거짓말이었습니다. 신호로 송곳니의 살수들을 불러들인 나마리 때문에 라야는 위험에 처하죠. 그런 그녀를 구해주는 아버지. 하지만 모든 부족이 이곳에 모이고 서로의 욕심으로 보석이 파괴됩니다. 세상을 드룬에게서 보호하고 있던 보석이 깨지면서 모두는 드룬의 공격에 노출됩니다. 모든 부족이 조각을 하나씩 가지게 되고 심장 부족의 족장은 딸에게 보석을 맡기고 돌이 됩니다. 돌이 되는 순간 사람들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어떤 경외심을 가진 모습입니다. 그 후 6년이라는 시간 동안 라야는 모든 강의 끝자락을 조사합니다. 그녀도 키가 훌쩍 자라고 그녀의 애완동물도 그녀를 태운 만큼 컸습니다. 마지막 강에 도착해 어떤 노래와 함께 의식을 치르자 물이 형상화되어 시수가 나타납니다. 생각보다 수다스럽고 그리 강한 힘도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500년의 기억이 전혀 없죠. 또 자신은 수영만 잘하며 드룬으로부터 구할 힘도 없다고 말하죠.
그리곤 보석을 만지자 시수의 여동생인 암바의 몸이 빛나는 마법을 쓸 수 있습니다. 둘은 놀라며 아마도 보석을 모으면 다시 보석의 마법을 쓸 수 있다는 생각에 보석 조각을 모으러 떠납니다. 꼬리 부족에 찾아가 보석 조각을 구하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족장에게 가는 길에 온갖 함정을 파놓았죠. 족장마저도 자신이 파놓은 함정에서 나오지 못하고 조각을 손에 든 채 죽었습니다. 고생 끝에 조각을 손에 넣었더니 시수가 언니인 프라니의 변신 마법을 쓸 수 있네요. 나마리가 흔적을 쫓아 라야를 잡으러 왔습니다. 둘은 함정을 발동해 도망갑니다. 바다에 도착해 그곳에서 젊은 선장인 분의 배를 타고 완전히 달아나죠. 시수는 이때 완벽한 수영 실력으로 도망가게 해줍니다. 라야는 나마리에게 속은 일 때문에 분을 믿지 못하죠. 라야는 항상 사람들에게 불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에서 시수는 드룬의 기원에 대해 얘기해주죠. 사람들의 불화에서 태어나며 약해질 때를 기다려 공격하며 드래곤에 반대되는 물질이라고 말이죠. 탈론에 도착했습니다. 물 위에 있는 도시죠. 드룬에게서 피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도둑이 많은 이 도시에서 아기 소매치기인 노이와 원숭이들에게 보석 조각을 도난당합니다. 라야가 조각을 찾으러 그들을 쫓는 동안 시수는 외상으로 물건을 사다가 곤경에 처하고 그런 그녀를 새로 족장에 오른 노파가 데려갑니다. 믿고 따라갔던 노인에게 배신을 당하고 조각을 주지 않으면 드룬에게 당할 거라는 협박을 당합니다. 때마침 구하러 온 라야 덕분에 조각을 얻고 오빠인 자간의 안개 마법으로 도망갑니다. 이렇게 드룬은 물과 드래곤 마법 보석으로 물러나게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송건님 부족에서는 모든 보석 조각을 모아 영토를 확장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나마리가 군대를 이끌고 출진합니다. 한편 노이까지 합류한 원정팀에서 라야와 시수는 계속 신뢰에 대한 문제로 언쟁을 합니다. 그대로 시수는 척추 부족에 도착하자마자 음식을 가지고 튑니다. 바로 걸리고 모든 부족이 드룬에게 당해 홀로 살아가고 있는 전사 텅과 만나죠. 홀로 남아 외롭게 예전 전사로서의 영광과 기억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분이 때마침 구하러 와준 덕분에 풀려나게 되고 텅에게 뒷문으로 갈 수 있게 제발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라야 홀로 나마리에게 1대1 결투를 제안하고 두들겨 맞습니다. 많이요. 계속 맞습니다. 그런 그녀를 시수가 드래곤의 모습으로 도와줍니다. 나마리는 당황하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용을 지켜볼 뿐입니다. 드래곤의 모습을 본 분은 라야를 원망하고 자신도 드룬에게 가족을 잃었다며 보석 조각을 모으는데 힘을 보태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텅까지 자신을 합류시켜달라고 시수에게 부탁하죠. 이제 송건니만 빼곤 모든 부족에서 팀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얻은 조각은 첫째 오빠인 펭구의 마법입니다. 비를 내리게 하죠. 시수는 마지막 부족인 송건니에 가서 나마리에게 선물을 주고 조각을 받아오자고 말합니다. 나마리를 신뢰할 수 없는 라야는 거절하죠. 그런 그녀를 잽싸게 낚아챈 시수는 라야의 집인 심장 부족으로 데려갑니다. 누구도 몰랐던 시수의 가족이 숨겨진 곳을 보여주죠.
한 명씩 소개해주며 예전 일을 들려줍니다. 모든 드래곤이 사라지고 시수의 가족만 남았을 때 펭구는 마법을 모아 보석을 만듭니다. 그리고 시수에게 보석을 넘겨주고 모두 돌이 되죠. 시수는 그 보석의 힘으로 사람들을 구합니다. 가족이 자신을 믿어줬기 때문에 강한 마법을 쓸 수 있었다며 나마리를 믿어보자고 설득합니다. 나마리를 한번 믿어보고 카만드라를 다시 하나로 만들고 싶었던 아버지의 꿈을 이뤄보자고 합니다. 아버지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나마리에게 자신이 받았던 시수 모양 목걸이와 편지를 보내기로 합니다. 나마리를 만나지만 결국 나마리는 보석과 드래곤을 내놓으라는 협박을 합니다. 그런 그녀를 믿어보려 하는 시수, 그리고 나마리를 믿지 못해 검을 사용하는 라야. 사고로 나마리가 가지고 있던 화살이 발사되고 시수는 물에 떨어져 죽고 맙니다. 마지막 드래곤의 죽음과 함께 모든 물이 말라버리고 송곳니 부족은 드룬의 습격에 무방비가 됩니다. 분노한 라야는 나마리를 해치려고 쳐들어가죠. 여자들이 화나면 더 무섭습니다. 이 액션씬은 볼만했어요. 결투에 진 나마리는 라야가 자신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시수가 죽었으니 너도 절반의 책임이 있다고 말하죠. 라야는 검에 비친 분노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을 대피시키는 친구들을 도와주러 갑니다. 드래곤의 보석은 희미하지만 아직 마법이 남아있습니다. 결국 나마리도 대피를 도와주다가 모두는 지하로 떨어집니다. 드론에게 둘러싸인 모두는 큰 위험에 처합니다. 라야는 시수의 목걸이를 보고 시수가 한 마리를 되뇌입니다. 가족이 나를 믿어주었고 나도 그들을 믿었다. 보석을 하나씩 들고 라야는 서로를 믿고 보석 조각을 합치면 마법을 쓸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신뢰의 힘으로 말이죠. 모두가 나마리를 믿을 수 없다고 말하자 라야는 나마리에게 조각을 건네고 돌이 됩니다. 라야만은 믿었던 친구들은 나마리에게 하나씩 조각을 건네고 돌이 되죠. 모든 부족이 서로를 믿고 조각을 건넵니다. 마지막 조각으로 보석을 다시 완성한 나마리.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보석은 빛을 잃어버립니다. 이렇게 세상은 끝나는 것일까요? 하지만 잠시 후 보석이 다시 반짝이고 보석의 힘이 세상을 덮고 드룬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그 힘이 하늘을 덮자 비가 내립니다. 이 비는 돌이 된 원정팀을 구하죠. 세상에 물이 다시 차오르고 이번에는 모든 드래곤들이 깨어납니다. 드래곤들은 힘을 모아 죽었던 시수를 살려내고 시수는 가족과 다시 만납니다. 시수는 원정팀과 반갑게 인사하고 나마리마저 용서합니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간 팀원들, 너무도 그리웠던 가족과 만납니다. 당연히 라야도 이 원정의 목적이었던 깨어난 아버지를 만납니다. 시수는 족장인 벤자와 인사하고 뒤이어 모든 부족이 심장 부족에 방문합니다. 그렇게 벤자의 꿈을 라야가 이뤄주고 모든 부족은 카만드라라는 이름으로 다시 하나의 나라가 됩니다. 인간과 드래곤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세상이 왔습니다. 지금까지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을 요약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